돼요?
인페 들어올 거 뻔해.
비명질.
샷. 티리엘이 참 멋있는 캐릭터인데 스킬 좀 바꿨으면 좋겠어. 이 강타만 어떻게 좀 했으면 좋겠는데. 강타가 충전식이거나 아니면 범위가 진짜 완전 넓거나
자자, 다들 전투 준비하자고요.
스킬을 아예 리메이크를 할 필요가 있는 듯 합니다. 일단 날아오를게요. 가가라가 탑 가겠지?
됐죠? 이제 전투 시작까지 십 초 남았어요.
각 좋다. 인페할 때 데스윙 있으면 힘들더라고요. 자꾸 끊겨서.
사, 삼,
제가, 제가 인페할 때 당해봤습니다.
좋아요, 출발!
지금이니! 아, 겁나 아파. 추가 데미지. 나 더블이야 임마. 손 걸어버리고 조금 아픈데 올 때 맞아라. <laughs>
가고
다 보여 임마. 오지마. 맞딜. 허이 나이스. 어? 이거 위험한 듯? 안돼 위험해. 아 <laughs>
쟤들 진짜 못됐다.
하지만 좋았다. 지금 우리가 사 대 오인데 일 대 일인 거예요. 탑 경험치 먹었고. 날아올라. 일 초 갑니다. 인페다. 근데 이속 빠르니까. 몇 명 안 보이는데? 버리고 가죠. 제가 여기 라인에 있을게요. 빅겐지 가면 됩니다. 아깝다. 이거 빅겐지 가야 되는데? 제가 라인 볼게요. 상대도 갔다.
오, 빨라. 먹고 있었나봐 먼저.
특성을 선택하세요.
나이스. 뒤 빠졌고.
화물이 곧 배치됩니다.
잘 지우네. 뒤 또 빼네. 그래서 위험합니다. 얘네 다 올라갔어요. 아, 네.
화물을 분리하십시오.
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이러면 라인 계속 봐야겠다. 따흐. 와, 근데 상대 자연스럽게 라인을 바, 바꿔버리네, 저렇게. 나를 혼자 남, 남겨버리네. 톤 먹습, 톤 먹습니다. 나이스. 도망큐. 아유. 아야, 아파라. 공이 온이긴 한데, 이거 못 쓰겠어. 구슬 좀 먹고. 이러면 할 수 있지. 오면 죽어라. 보다 죽어라, 브레스. 와, 나이스. 저 우물 좀. 죽을 뻔했다.
한꺼번에 두 명을.
나이스. 바로 날아버려요.
특성을 선택하세요.
하늘 붕괴. 일로와. 나 풀피야, 임마. 먹고 있는 거 아니야? 안 먹고 있네. 여기서 수석 깔면 어떡할 거야? 아, 미안해. 마입 너 생존기 없잖아, 이제. 손 깔고요. 아무것도 못해요.
아이고, 너 충전기도 없는데 계속 오네.
마무리였어요.
턴!
한꺼번에
안 돼. 길막, 길막.
세 명째
나이스. 아, 저거 안 좋나? 아, 마우스 왜 이래? 갑자기 끊기는 마우스. 스스로 멜펜.
불 붙었다고요.
됐다. 이름 넣었다.
화물 폭격 개시.
이거 한번 뺐죠?
진정한 힘을 알게.
아노데.
요새를 파괴했어요.
아, 까비.
몇 명을 처치한 거예요?
나이스 임팩 컷. 그래, 어려울 듯. 보다. 이러면 먹어도 될 듯? 한데?
특성을 선택하세요.
공포 찍었고요. 어, 씨. 내려갑니다. 다 비켜. 스턴 매기고. 와, 미친.
네,
미쳤다, 다가라. 턴 매겨놓고요. 까비. 궁 대박이다, 궁 대박. 무라딘 미쳤지, 너. 그냥 도망갔구나. 힐러 없습니다. 얘 어디 떠온 거야? 얘 어디 떠왔어? 엥? 바로 스턴. 공포다. 와, 세상에.
우와, 제대로 한 방 맞았네요.
미친.
화물 재배치 진행 중.
계획이었나? 내가 그 계획에 걸려버린 거구만. 혼자 갑자기 혼자 일로 가길래 귀한 타는 줄 알았는데 위에다가 내려, 내려와.
안 돼.
화물을 호위하십시오.
다 먹겠다. 아래 가겠다. 포탑 챙길 거고, 자연스럽게 bottom 라인 밀 거고, 이건 top 밀어. 공 on입니다. 어! 아, 하나 맞았어, 씨. 아, 보호할 수가 없어. 공을 먹고, 아, 시간만 끌게요. 지금 죽진 않아. 우물 먹어놔서. 어그로만 좀 끌고. 불지옥. 지금이니? 아니니. 와, 이거 못 막는다.
적의 화물이
안 오대. <laughs> 이 각이 참. 아이고. 아이, 아파라. 어. 네, 그냥 집 가? 아주 자신감이 있네. 와. 낚였다, 나도. 아이고. 또 죽겠는데?
새로운 세계의 새벽이 밝아
일단 살아. 하고 날게요. 까비. 어, 꼬챙이.
턴.
우와!
아야.
쟤네들 진짜 강인가 봐.
나이스.
두 명을!
성체 캐리. 어, 너무 아픈데? 예, 빠른 빗겐지. 오, 시방쾅. 어허. 오, 나이스. 어, 티를 잘하시는데? 바로 날라서 라인 좀 밀겠습니다.
화물이 곧 다시 배치됩니다.
자가라 올라가니까 내가 아래 갈게요.
특성을 선택하세요.
대화제. 이걸로 한타 한번 터트려 보겠습니다.
먼지가 될 자 누구냐?
갑니다. 올라갑니다.
화물을 호위하십시오.
어, 티를 핑퐁이. 어, 나이스.
뭔데요?
인태 한번 같이 해야 되는데. 못 지나가, 못 지나가.
훌륭한 마무리였어요.
턴. 갑니다.
한꺼번에 두 명을?
턴. 오케이.
째!
무조건 좋지. 오케이, 이번 판 이긴다. 경험치까지 먹고.
화물 폭격 개시.
오케이. 아군 거 일 분. 이렇게 올라가요. 일단 날아, 한번 날아야겠다.
잘 가라, 누구세요?
나이스 컷!
어?
분하고 컷. 일 초.
붙었다고요?
대화제! 공포다!
아, 겁나 안 맞는다. 갑니다. 이격변. 컷!
안 돼요.
이제 들어올 거 뻔해.
세 명째.
샷. 와, 저거 잘 살아.
날 막지 못.
잘 안 죽는구만.
파멸의 도가
포탑까지 끌고 가죠, 이거. 다 끌고 가야 돼, 이거.
혼돈이 다가온
오케이, 오케이.
새로운 세계의 새벽이 밝아온
겐지까지. 매력 이 회. 이거 도와줘. 잘 가라. 낼 수 있으니까. <laughs> 허허허허.
특성을 선택하세요.
이 세계는 종말을 맞이.
매수인지 몰라나 본데? 그래래. 이놈들이 턴이나 먹어라. 오지마 우리의 공포. 자, 공포 한번 날려주고 다시 턴 한번 날려주고
한꺼번에 두 명을?
죽어라.
오자비.
목각이 길막 해버려요. 나이스.
한꺼번에 두 명을.
이게 게임이라고. 없나 보다. 땅쾅. 어, 위로 안 가네. 지지. 나이스, 지지.